어, 벌써 나 낙하산이 펴졌네. 어, 큰일 났네 이거.
파츠는 뭐 부족한 거 있으세요?
네?
파츠.
그게 뭐예요?
그, 그 부속품? 마이크 되세요? 마이크 안 되시나요? 나 된다.
들리시나요?
네, 들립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하하, 네.
목소리 괜찮다. 목소리 괜찮다. 피씨방이세요, 지금?
어, 근데 잘하시나요?
아, 아, 저 배린이에요.
아, 저 엄청 못해가지고.
아, 파이팅.
네. <laughs> 어, 어디로 갈까요?
어디 내릴까요? <laughs> 아, 이분 되게 귀여운데?
여기가 제일 보급 그거라는데 많이 나온다는데.
아, 그럼 많이 나오면 사람이 되게 많지 않을까요?
그쵸?
오케이, 가시죠. Let's go.
<laughs> 아, 떨리네.
아, 이분 좋다. 이분 좋아. 텐션 좋아.
아, 네, 아, 장난 아닌.
아, 지금 떨리신다고요? 사람 많이 내릴 것 같아서요?
예.
아, 오케이. <laughs> 이분 떨리신데.
<laughs>
<laughs> 대박. 많이 내릴 것 같아서 떨리신데.
항상 빨리 죽어가지고, 아이.
아, 진짜요?
네.
이번 판은 꼭 살아남죠. 치킨 먹어야죠.
아, 네. <laughs> 먹을 수 있을까요?
아, 이분 치킨 먹여드리고 싶다. 진짜. 한 팀, 한 팀밖에 안 보이는데요. 저 일단은.
오, 세 명이에요, 세 명, 세 명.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일단 제 앞에 있거든요.
네, 이 근처 어디 있습니다. 어우, 씨, 깜짝이야.
<laughs> 귀여워. 이분 귀여워. 일단은 제가 어 그쪽에 있어요. 이번님. 바로 앞에. 바로 앞 창고에 조심.
어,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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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왜 빨라? 아.
아이고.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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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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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오호.
오, 나이스.
나이스. 관전해주시고 있어. 어, 다음 판도 같이 하실래요?
네, 아, 안판이요? 그럴까요?
네네네. 나오시죠. 제가 초대할게요.
아, 네네. 그러죠.
자, 다시 갑시다. 자, 이번 판 치킨 먹고 먹고 방종하겠습니다. 혹시 배그 얼마나 하셨어요?
같이 동안 저 얼마 안 했습니다. <laughs> 어, 글쎄요.
어, 한 어느 정도?
뭐, 한 달 전인가? 했는데 이게 그, 쭉 한 건 아니고 쬐금쬐금씩 막 이게 해가지고.
<laughs> 귀여워. 아,
어, 벌써 나 낙하산이 펴졌네. 어, 큰일 났네, 이거.
그거 앞으로 천천히 누르시면 돼요. 천천히. 자, 이분 꼭 먹게 해드려야 되는데. 귤 오빠 캐리해서 치킨 먹게 되면 엄청 귀엽게 해맑게 웃으, 웃으실 듯. 맞아, 그럴 것 같아 진짜로. 혹시 치킨 먹어본 적 있으세요?
아니야, 저 없, 없어요, 아직.
아, 없으시대. 없으시대, 없으시대. 자, 첫 치킨 가자. 첫 치킨 가자. 맞아, 치킨 못 먹으면 갑분싸인데 이거. 혹시 레드 도트나 이런 것도 남으세요?
아, 저 한 개밖에 없어요. 그거 제가 끼고 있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여기서 조금 아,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아, 제가 그거 쓰는 법을 몰라가지고. <laughs> 네.
여기서 조금 존버를 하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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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최대 어디까지 해보셨어요? 이 등?
저 세 명 남겨놓고 죽었어요. 그래서.
아, 아깝다.
존버해가지고.
아깝다 아깝다.
네.
자, 오늘도 존버하죠. 제가 약간 존버를 되게 좋아해서 뭔가 편안하게 있는 게 좋더라고요.
<laughs> 저도요, 저도. <laughs> 맞아요, 맞아요.
괜히 뭐, 뭐 싸, 싸우고 막 그러면 심장만 두근두근거리고.
그냥. <laughs> 맞아요. <laughs>
<laughs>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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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분 너무 좋은데?
어, 총소리가 안 들리네. 제가 뒤를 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뒤를.
아, 이쪽에서 뒤를 보시는 거야? 오늘 독일을 이기면 내일 십만 원 도네.
그럼 나가야 되나요? 그러면?
진짜? 지금 자기장 줄어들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파츠는 뭐 부족한 거 있으세요?
네?
파츠.
그게 뭐예요?
그, 그 부속품? 뭐 대용량 탄창 뭐 이런 것들?
어, 많이 없긴, 없, 없긴 한데.
이거 끼실래요? 없으신 것 같은데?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깼어요, 깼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사십 발까지 장전 가능해요. <laughs> 아, 귀여우셔. 지금 하시는 분은 랜덤으로 매칭되신 분인가요? 네, 랜드입니다.
어, 오, 저희 아직 우- 움직이지 않아서 될 것 같아요.
어? 움직이죠? <laughs> 네네네네.
아, 그럴까요? 아, 네.
빨리 자리 잡는 게 좋아서 조심조심. 여기서 대기를 타죠.
각인가 진짜 이거 일 등각.
먹었으면 좋겠다 치킨.
네, 먹어야죠. 무조건, 무조건 먹어야죠.
무조건 먹어야죠. 화이팅 화이팅.
하, 이제 슬슬 애들이 이쪽, 이쪽 올 텐데.
<laughs> 여기 숨어 있으셔 이분. <laughs> 오늘 독일전 보실 거예요?
아, 안 볼래 했는데, 아, 그래도 보려고요.
그래도 매너로 매너로. 아 근데 진짜 이겼으면 좋겠다.
제가, 제가 봤을 땐 떨어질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 이분 엄청 떠시고 있어 지금. <laughs> 약간 혼자 하는 느낌인데 지금? 이거 주변 계속 둘러보다가 우리 걸어가야 되거든요.
네.
앞쪽으로. 여기 이백오 방향으로.
이백오 방향으로요?
네, 그래서 오른쪽 좀 봐주실 수 있어요?
아, 지금요?
네, 네네네. 사람들 있나?
네.
귤님인 거 알아요? 모릅니다. 유튜브를 아예 안 보신대요. 아 이거 나도 떨린다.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오케이. 백오십 방향. 제 앞에 싸워요. 지금 이백사십오 방향. 안, 안 싸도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일단은 오른쪽에 적 있고 그 다음 앞쪽에 적 있거든요.
네, 아, 저 앞에?
네, 우리 앞에. 제가 오른쪽을 볼게요. 앞에 오면은 말씀해 주세요.
네.
와, 근데 안개 때문에 진짜 안 보인다. 저쪽으로 뛰어갔으니까. 오른쪽에 두 명, 왼쪽에 두 명, 앞쪽에 두 명. 계속 뛰네. 그쪽에 있으세요?
<clears throat> 네.
디오분 되게 떨리시는 것 같아 지금.
잡았나요? 오른쪽에 있는 애는?
아니요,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 두 명 있어요. 돌아요. 근데 저희 쪽으로 나눌 거예요. 대기 대기 대기. 어, 저희가 자기장 일이거든요. 이 밑으로 내려오실래요? 거기 조금 위험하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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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있는 쪽으로. 네, 요쪽쯤.
어, 봤다.
일단 어디 어디 있냐면 바로 앞에 두 명이요. 잠시만요. 살릴 수 있어요?
죽은 거예요?
네. 애딴 맞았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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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기 위에 어 뭐 저기 위에 건물 보이시죠? 건물에 있어요 지금.
예. 아. 아. 건물 일 층에 있네요. 건, 건물 일 층에.
우리 조금 앞으로 가야 돼요.
네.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무 뒤에 숨으세요. 나무 뒤에 숨으세요. 오케이. 조심 조심.
건물 안에 있네. 아직도 건물 안에.
네. 자, 이거를 건물 안에 아마 두 명 있을 거예요.
건물 안에 하나.
조심 조심.
아, 예. 와, 이제 싸가지구만 진짜, 씨. 어, 내가 보이나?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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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씨발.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왼쪽 왼쪽 왼쪽.
어, 피.
우리 밑에 있어요.
예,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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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아! 아, 여기 있네. 아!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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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나이스! 나이스 치킨!
오!
치킨!
에이드. 아, 아싸!
후후!
오, 나이스.
나이스, 잘하셨습니다.
아, 이거 일 초 만에.
야, 나이스 나이스.
아, 아닙니다. 아, 힘들어서 가지고. 아.
아, 아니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Nice nice nice.